당신은 행복을 선택할 자유가 있고 또 행복을 당신의 습관으로 만들 수도 있는 것이다. 행복이란 마음의 상태입니다. 성서에 네가 섬기는 그 날을 선택하리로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에게는 행복을 선택할 자유도 불행을 선택할 자유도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의외로 단순하게 들릴지도 모릅니다만 이 말은 진실인 것입니다. 다분히 사람은 행복의 비결의 단순함을 모르고 있습니다. 인생의 위대한 일은 단순한 것입니다. 그러면 행복을 선택하는 일부터 시작합시다. 우선 아침에 침구 속에서 눈을 뜨면 자기에게 조용히 이렇게 말을 들려줍시다. 나는 오늘 행운을 선택합니다. 나는 오늘 모든 사람에게 대하여 사랑과 선의를 선택합니다. 나는 오늘 평화를 선택합니다. 이 말을 건성으로 하지 말고 생명과 사랑과 흥미를 불어넣어 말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행복을 선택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당신의 외계의 상황도 당신이 행복을 선택한 것을 증명하듯 전개되어 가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은 오늘은 운이 나쁜 날이다. 모든 일이 잘 안 될 것이다. 나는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모두 나에게 반대하고 있다. 장사는 잘 안 되고 생활이 더 나빠질 것 같다. 나는 항상 지각이다. 나는 행운이 오지 않아. 저 친구는 할 수 있는데 나는 못해. 등등의 부정적인 생각을 갖기 때문에 불행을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당신이 눈을 떴을 때에 이와 같은 마음의 태도를 취한다면 그와 같은 일을 자기에게 끌어당겨 실제로 경험하게 되어 사실상 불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행복을 선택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십시오.